시편 51편입니다. 13절로 19절 함께 읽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네, 오늘 13절부터 이제 13절이 그리하면 이 내용은 앞에 이제 9절부터 쭉 11절까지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시고 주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라고 그러면서 하는 결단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리하면 사실은 이제 엄밀히 말하면 원문에는 없지만 14절의 내용이 11절, 12절 간구에 응답됐을 때 성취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적절한 삽입인데, 그러니까 11절과 12절에 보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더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그러니까 나를 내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나를 그 안에 두시면 주님 그 결과로 내가 이런 일을 할 것이다 얘기하는데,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죄 용서받은 사람의 감사의 행위죠. 사죄 은총받은 사람에게서 표출될 수 있는 자연스러운 결과인데, 이처럼 새로운 삶이란 경건 그 자체를 즐기거나 혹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개인적인 기쁨에 만족하는 이기적 태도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처럼 하나님께 범죄하여 영적으로 고통을 당하는 죄인들에게 그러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의 도는 문자적으로 당신의 도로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입니다. 혹은 그러한 삶의 지침이 되는 교훈을 가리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성신에 의해서 은혜 받은 자로서 이제 죄인들에게, 범죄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내가 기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 이제 그 결과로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이미 경험한 바와 같이 이 결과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이 돌아오리이다, 또 12절에 회복시키시고와 같은 어근의 동일한 말인데, 이처럼 다윗은 동일한 어근의 두 동사를 나란히 사용해서 먼저 사죄의 은총을 받은 자의 필연적으로 다른 죄인으로 하여금 사죄의 은총을 받도록 해야 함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14절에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다윗은 앞에서 사죄를 위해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반복하여 애원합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사죄의 은총을 베푸시리라는 것을 의심해서 이 같은 모습을 보인 게 아니고, 그는 자신의 죄가 얼마나 극심한지 너무나 뼈저리게 느낀 나머지 그로 인해 고통하고 있을 뿐입니다. 피 흘린 죄는 문자적으로 피들이란 뜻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문자적 의미 때문에 학자들은 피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살해에 따른 복수자들의 다윗 자신에 대한 암살이나 또는 우리아 살해의 죄악에 따라 하나님께 다윗의 극악한 징벌을, 질병을 주어 그를 죽게 하시는 의도나 우리아 살해 죄악 자체 등으로 다양하게 해석하고 있지만, 이것은 바로 자기의 피 흘린, 즉 밧세바의 아내 우리아를 살인교사한 것에 대한 처절한 자기 고백입니다. 아주 몸서리 치도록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나의 죄를 이 고통과 이 살인죄의 이 아픔에서 나를 건져주셔서, 자기가 이미 이제 결과적으로 죽였잖아요. 자기 충성스러운 부하를 살인 교사를 한 거죠. 그 얼마나 처절하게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를 건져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의 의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기시는 것을 뜻합니다. 만일 다윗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에 따라 징벌을 면하고 사죄 은총을 받는다면 그것은 그의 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의를 통해 사죄의 은총을 받게 되었으므로 그러한 의를 자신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절망적인 자신의 그 행위, 그 악한 행위, 하나님의 나단이 왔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왔을 때 느끼는 그 절절한 고통에서 유일하게 자기를 건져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고백인 거죠. 15절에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도나이, 주님, 이제 처음으로 이 본절에서 나오는 주님이라는 표현인데 그 기본적 의미가 주인, 군주, 또는 남편, 또 노예에 대해서 주인입니다. 이처럼 이 단어의 위엄과 지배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바로 이 같은 의미에 담긴 하나님의 호칭을 사용함으로 자신이 하나님께 완전히 의존적임을 강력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본절에서와 같은 자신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성취될 수 있으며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께 그 소망을 이루어 주기를 다만 바라고 기다릴 수밖에 없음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는 양심의 꺼리낌 없이 찬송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이 평안하여 내가 사죄받아서 찬송할 수 있도록 죄의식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간구와 담대하게 찬송할 수 있도록 자신의 새 마음, 즉 10절에 나와 있는 새로운 마음을, 즉 성령의 감동을 허락해달라는 간구를 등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내가 이 죄에서 이 죄의 사죄를 받아 주님을 온전히 찬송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총과 은혜로 해달라는 고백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16절에 이제 주께서는 오늘의 핵심 구절인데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보다 우선되는 것은 바로 마음의 상태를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이 온전치 못하고 의식만 중시 여기는 경향을 싫어하신다는 뜻입니다. 희생제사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배경하에서만 그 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언약적인 관계가 인간의 범죄로 인해 깨뜨려진다면 희생제사나 다른 어떤 의식적 절차도 그 의를 상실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지는 자신의 죄악이 살인과 간음이죠. 그것을 속할 만한 희생제사에 관한 규례가 없을 정도로 심각한 것임을 깨닫고 그 고통 속에 바로 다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유일한 방법은 회개밖에 없으며 이 죄를 용서받길 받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총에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17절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상한 심령, 구체적으로 자신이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없는 전적 무능자임을 절감하며 통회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즉 오늘 말씀 제목이 상처로 드리는 제사인데 바로 다윗의 심령인 거죠. 얼마나 후회했을까요? 생각해보면 다윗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얼마나 또 아꼈을까요? 그 성경 고고학에 보면은 우리아는 지금으로 치면 공수부대, 해병대의 리더였어요. 해병대 사령관 정도 되는 아주 특수부대예요. 얼마나 충성스러운 병사입니까? 얼마나 충성스러운 장군이에요. 부하예요. 자기 부하들이 지금 밖에 전쟁터에 있기 때문에 자기는 자기 아내랑 잘 수 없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의 정직함이, 그의 의로움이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죠. 그 당시 악한 다윗에 의해서. 그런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자기가 죽였다고 생각했을 때, 정신을 차렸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그 상처가 됐을까요? 인생의 전적 무능. 그래서 뭐예요? 그 자체, 그 상처받은 그 아픔 그 자체, 그 상처가 자기가 잘못한 것으로 인해서 자기 죄악으로 인해서 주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님, 나의 이런 마음을 받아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이제 은택은 기뻐하다, 친절하게 받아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택으로 기뻐하시는 뜻대로 의미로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주의 은혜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여기서 다윗은 밧세바와 간통 및 우리아의 살해 등 자신의 죄악의 결과에 자신에 의해서 다스림 받는 백성들에게까지 징벌이 내려지지나 않을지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온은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구릉지대, 특히 시편에서 예루살렘의 동의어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온에서 선을 행하시고, 주님 혹시 나 때문에 내 백성이 고통받지 않게 해달라고 예루살렘 성을 쌓아달라고 합니다. 이 예루살렘의 성을 쌓아달라고 하는 것은 일부 학자들은 이것이 포로 후기 시대에 느헤미야에 의한 성벽 재건 사업과 관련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견해는 타당치 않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벽의 싸움으로 다윗의 간절한 소원을 성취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다윗은 예루살렘 백성을 보호하는 데 반드시 필요했던 성벽을 쌓고자 했던 자신의 계획이 하나님의 징벌에 의해서 좌절되지 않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그때, 자, 이것의 결과로 그리하여란 뜻입니다. 주께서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신다는 것은 다윗의 사죄 은총을 입은 다음 자신과 백성들의 제사가 온전해지도록 하겠다는 다짐을 볼 수 있습니다. 온전한 혹은 모두 전부 빠진 부분 없이 결함 없는 이런 뜻으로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리겠다는 거죠. 즉 저희가 수소로 주의 제단에 드리리라. 수소는 본절의 제사와 번제가 구약의 제사 형태의 대표적인 표현인데 하나님께 드려지던 여러 종류의 짐승을 모두 함축적으로 가리킴으로 말합니다. 특히 수소는 주로 온 회중이 참여하는 귀한 제사로 제물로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총만이, 하나님의 은혜만이 자기가 죄사함의 완전한 은총 가운데 상한 심령이지만 주님 앞에 나와 온전히 제사 드릴 때 하나님이 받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때 진정한 예배가 된다는 거죠. 상한 심령, 고통받는 심령, 아픈 그 상태에서 주님 앞에 절절히 나올 때 주님이 우리의 예배를 온전히 받아준다는 상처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다윗처럼 여러분의 실수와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혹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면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마음 그대로 올려드릴 때 그 상한 심령을 받아주실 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회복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상처받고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제사를 받아주사 거룩하고 온전한 예배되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